마가복음 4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 신약성경 59쪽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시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은 평안과 확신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평안과 확신을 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의미 있고 중요한 생활 터전입니다. 갈릴리 호수의 크기가 남북으로 길이가 21km, 동서로 폭이 12km, 그 호수 둘레가 53km나 된다고 하고요. 가장 깊은 곳은 약 45m 정도까지 깊이가 되고 그 면적이 170제곱킬로미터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 안에 20여 종의 물고기가 살고 있고 갈릴리 호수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순환 도로가 있는데 길이가 63km나 된다고 합니다.
내륙에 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호수를 가리켜 바다라고 부르는 데에는 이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크고 길게 펼쳐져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기록을 보면 예수님의 사역이 크게 갈릴리에서 그리고 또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이루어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대부분 갈릴리 출신입니다. 갈릴리 호수가 이들에게 어떠한 의미였을까? 결국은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갈릴리 호수에 대한 생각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됐으리라 볼 수 있고요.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갈릴리 호수는 변화무쌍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바람이 심하게 불 때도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상황이 꼭 그런 상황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건너려고 할 때 엄청난 풍랑이 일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일어난 이 풍랑이 굉장히 매서운 세기로 일어났을 때 성경을 읽어보면 제자들은 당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들이 갈릴리 호수 근처에서 태어나 자랐다면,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제자들 중에 일부는 갈릴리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들인데 이들이 공포에 빠질 정도로 배가 제어되지 않았다는 것은 이 풍랑이 얼마나 컸던 것일까 하는 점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쉽게 간과하는 것이 배가 그냥 크게 흔들리니까 제자들이 당황해서 예수님께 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들이 다 갈릴리의 잔뼈가 굵은 갈릴리 출신들이고, 그리고 또 이들 중에 일부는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는 일을 생업으로 하는 어부였기 때문에 이런 일을 처음 경험하지는 않았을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조차도 당황할 정도의 큰 풍랑이 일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생의 위기라는 것이 이처럼 급작스럽고 매우 거칠게 찾아오는 것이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제자들의 반응인데요. 이 갈릴리 출신으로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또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는 것을 생업으로 하던 제자들조차도 자기들 능력으로 어찌할 바를 모르니까 갑자기 예수님께로 가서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런데 저는 사실 예수님을 향하여 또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문제를 내어놓는 것만큼 훌륭한 신앙이 어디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믿음이 없다면 예수님조차도 찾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의 이 흔들어 깨움 때문에 주무시다가 일어나셔서 이제 바다를 잠잠하게, 호수를 잠잠하게 만드신 후에 제자들을 꾸짖는 말씀을 보면 이들이 예수님을 깨울 때 믿음을 가지고 깨웠던 것이 아님을 확인할 수 있죠. 그저 두려움과 공포에 차서 어찌할 바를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흔들어 깨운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이 거센 파도를 잠잠하게 하셨을 때 이 제자들의 반응을 보면 이들이 예수님께서 어떤 그 일을 해주시리라는 기대가 크게 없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기들도 당황하면서, 그러니까 큰 파도에 풍랑에 당황했던 것만큼이나 당황해서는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렇게 말을 했던 걸 보면 결국 이들이 예수님께서 뭘 해주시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았던 것이 아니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제자들이 막 죽겠다고 예수님께 아우성을 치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배 밑 선창에서 주무시다가 깨가지고 일어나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꾸짖음을 들은 갈릴리 호수는 마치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잠잠해졌는데요. 그리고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냥 질문하신 게 아니죠. 이건 꾸짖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 호수를 건너시기까지 제자들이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했을 리 없습니다. 우리가 이 마가복음에서의 기록만 단편적으로 살펴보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비밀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비유로 설명하시는 것을 볼 수 있죠.
예수님께서 능력이 있으심을 제자들은 그 옆에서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 기적의 현장에 있을 때는 자기 믿음이 충만하고 능력이 많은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거센 파도 앞에서 내 능력으로는 어찌할 바 모르는 풍랑을 만났을 때 제자들의 모습은 그저 한낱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약한 존재들일 뿐인 것이죠. 이들도 모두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고 따르는 자들입니다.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기대했었던 그런 메시아 상이 아니었던 것을 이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기까지는 분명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 차례 기적을 체험하고 천국의 말씀을 들은 상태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기 상황을 만나면 믿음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현실적인 두려움으로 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을 다 경험하고 그 은혜로 살고 있음을 입술로 고백하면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라고 말은 하는데 어떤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예기치 못한 거칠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면 우리의 믿음보다는 눈앞의 상황이 더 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지금 제자들에게는 또 우리에게는 풍랑이 주님보다 커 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갑자기 이는 눈앞에 펼쳐진 통제할 수 없고 당황스럽기만 한 풍랑 앞에서 주님이 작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누구십니까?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신 말씀이자 곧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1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함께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으로 모든 것을 지으셨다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곧 그 말씀 자체이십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하지만 그분은 창조주이시기에, 그분은 창조의 능력이신 말씀이시기에 당연히 자연 만물을 향하여서 명령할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풍랑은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이 풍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 곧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그 문제가 아무리 크고 두렵고 당황스럽게 느껴지더라도 그 풍랑보다 훨씬 더 크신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말로는 오늘 함께 고백했던 찬양처럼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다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러나 정작 우리 눈앞에 당황하는, 통제가 되지 않는 거칠고 거센 풍랑을 만나면 혹시 두려워 떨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당황스러워 할 때에도, 우리가 두려워 떨 때에도 여전히 변함없이 창조의 능력으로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함과 확신 가운데 함께 거하시는 우리 동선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안고 있는 풍랑과도 같은 어려운 문제들을 모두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복된 이 새벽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며 저희들 여전히 부끄럽고 믿음이 부족하지만 그러나 말씀 통하여 다시금 용기를 얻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우리 주님의 크신 능력을 확인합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너무나도 익숙한 갈릴리 호수를 건너면서도 당황스럽게도 예상치 못했던 거센 풍랑을 만나 어찌할 바를 모르고 예수님께 죽겠다고 아우성을 쳤는데, 주님께서 말 한마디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때 오히려 당황하여서 저분은 도대체 누구시기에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도 이런 믿음 없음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고, 인생의 풍랑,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눈앞의 문제에 우리 주님이 얼마나 크고 능력 있으신 분이신지를 기억하지 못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 가운데에도 풍랑은 언제든 일어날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눈앞의 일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인생의 참 평안과 확신을 주시는 우리 주님께서 늘 함께하고 계심을, 저희가 겪는 모든 문제에 해결이 되어주시는 분이심을 명심하게 하시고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를 기꺼이 주님께 맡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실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구별하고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이 있습니다. 받아주시고 드려진 손길손길들마다 하나님 복 내려주시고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 동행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붙들고 믿음 안에 승리하며 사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주일 강단에서 선포된 하나님 말씀이 저희들의 삶을 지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삶의 능력을 일으킬 수 있도록 겸손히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세워주신 하나님의 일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위하여 다름질하는 일꾼들 되게 하시고, 그리고 맡겨주신 사명 가운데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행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